이전까지 이제전에 공유를 하셨다고 저희가 이야기 들었어요.
네네네.
어떠셨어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어가지고 일단 너무 좋았고, 네, 태권도 프로 사실 뭐 슛돌이나 이런 프로에서 그리고 거기서 잘했던 선수들이 추후에 국가대표가 돼서 시합 나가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어릴 때 봤던 그런 좋은 기억 때문에 더 스타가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태권도에서도 이런 프로그램이 생긴다면은 그런 것도 뭔가 추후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일단 먼저 들었고,
뽑으려고 하는 그 기준 같은 것도 조금 뭐가 있으세요?
발차기 차는 것만 봐도 어느 정도는 걸러지죠.
그렇죠.
스텝 뛰는 것만 봐도 어느 정도 걸러지고. 근데 이 겨루기를 할 거면은 겨루기를 무조건 보긴 해야 돼요. 그것도 전자호구를 제대로 봐야 돼요. 그 태권왕에서 무슨 호구가 쓰여질지 모르겠지만 일반 호구는 아예 못하는 친구들이 전자호구 하면 또 잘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어, 그래요?
그래요?
태권도 겨루기를 좋아하고 내가 정말 이 좋아하는 이거를 정말 열심히 해서 성장을 하고 싶은 친구, 그냥 싹 다 오디션을 해버리는 거야.
달리기, 아, 뭐, 그런 걸로 항목별로.
그냥 그 종목을, 예, 달리기, 스피드 발차기, 유연성, 실전 겨루기, 무슨 뭐 근력 테스트 이런 거를 싹 해가지고 해서 뽑아버리는 거지.
<laughs>
익산 어린이 태권도 대회에서 막 지면 애들이 막 울잖아요.
네.
이런 겨루기가 아이들의 성장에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네.
져서 울고 막 이런 것들이 저는 필요하다고 보죠.
어.
네. 그거 져서 좌절도 맛봐야지. 그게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지는 법. 음.
그죠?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하면서 좀 마음이 단단해질 수 있는 거.
음.
근데 내가 이거를 잘 추스르고 그런 것도 내가 다시 뭔가를 그런 회복 탄력성.
음. 음.
시험 망치고 다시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시험 망치고 다시 해야 되는 거 그런 걸 계속 좌절해서 누워 있는 게 아니고 다시 일어나서 어차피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지.
음. 음. 아, 맞습니다. 학부형들의 입장에서 그런 모습을 되게 안타깝게 보지 않을까.
저는 진 것 때문에 안타깝게 보지 않을 것 같고 겨루기를 하는데 우리 애만 막 너무 맞아.
음. 음.
그러면 아, 난 재능이 없나? 얘는 재능이 없나? 이렇게 해서 물어볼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많이 맞았는데 사실 이걸 맞아가지고 막 다치는 정도는 분명히 아닌 거 알아.
음. 음.
애들이 뭐 이렇게 파워가 엄청 좋고 이런 게 아니니까 다치지 않을 거라는 거 알지만 물어볼 거야. 너 이렇게 해서 10대가 맞았는데 어떻게 더 할래?
음.
안 할래? 그럼 얘가 하고 싶다고 하면 하고 아니면 다음에는 7대만 맞고 너도 3대 때릴까?
음.
한 대만 때려볼까? 아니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 이제 도저히 안 돼, 얘 재능이 없어 보이면 <laughs> 안 하거나.
어.
근데 만약에 했는데 다쳤어.
음.
그러면 고민할 것 같아요.
어,
뭐 심각하게 다쳤어.
아,
근데 그러면은 아, 그냥 다치는 것보다 안 다치는 운동을 시켜야겠다 하거나 아니면 뭐 품새를 시키거나 뭐 이렇게 방향을 바꾸겠지만 그게 아니고 나서는 아니면은 방법도 있어요. 체급이잖아요.
네.
얘가 너무 막 다치게 할 것 같은 애야.
어.
그러면 다른 체급을 뛰거나 뭐 그런 거는 상황마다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져서 좌절감을 맛봐서 그만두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여기까지 온 애들은 그런 거 다 겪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조금 더 잘하려고 하는 애들이어서 대학생 애들은.
음, 음. 아, 그렇죠.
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마 그게 여러 가지 있다고 아까 하셨던 것 같은데 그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게 보통은 뭔가요?
기술 중에요.
기술도 그렇고 뭐 전반적인 어떤 선수의 역량이 있다고 한다면.
딱 봤을 때,
저는 무조건 성실함.
성실함.
전 무조건 성실함이 무조건 결국에 10년 뒤면은 모든 걸 다 체력 좋은 선수를 10년 뒤면 이길 것이고 힘이 좋은 선수를 10년 뒤에 이길 것이고 뭐가 좋든 지금 누가 특출나든 이 성실함이 받침이 되어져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은퇴할 때쯤에 이기고 있을 거고 운동을 더 오래 하고 있을 거고 태권도에서 잘 안 됐어도 사회에 나가서 잘 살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네.
성실함이 태권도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죠?
성실함이요. 운동을 일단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지속 가능한가? 내가 무언가 할 때 그거를 얼마만큼 지속 가능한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지속하는가? 이걸 시켰을 때 시킨 거를 더 수행하는가? 아니면은 그것만 수행하는가? 아니면 덜 수행하는가?
음.
그 지도자니까 딱 보이더라고요.
아,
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자, 스피드 10개 차, 10개 차는 선수 진짜 드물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마지막 한 개를 정성껏 차는 선수 드물어요. 근데 그런 걸 하자는 거지. 저는 항상 뭘 하든 게임식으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뭘 해도 그 동기 유발이 될 수 있게끔 순위를 좀 나눌 수 있게.
음.
대전에서도 애들 줄넘기 시키면은 그냥 매일 하면은 재미없으니까는 항상 뭔가 미션을 줘서 등수를 나누거나 이렇게 해서 하는 거를 좋아하는 성격이어서
그러면 아이들의 반응은 어때요?
그냥 만약에 줄넘기 시켜요. 그러면 그냥 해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좋아서 재밌어해. 근데 이게 일주일, 이주일 가면은 결국 질려. 그러니까 하다가 그냥 뭐 물 마시러 갔다 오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이건 아이들은 아니에요. 성인도.
어,
결국은 질려가지고 그거를 계속하는 친구들이 드물어요. 근데 계속하는 친구들은 성실한 거지.
음, 음.
예, 근데 그냥 하다가 뭐 신발끈 갑자기 묶고 뭐 갑자기 물 가지러 갔다 오고 뭐 화장실 갔다 오고 그렇게 하면서 10분을 시키면 5분을 거의 줄넘기 하는 시간은 뭐 2, 3분도 안 되게 되는 거야.
산만하네요.
처음 시켰을 때는 10분 재밌어서 하다가. 근데 그랬을 때 이제 딱, 야, 오늘 먼저 걸린 사람 뭐 커피 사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던가.
그래버리면 이제 사기 싫어도 하고 한 달 동안 쌩쌩이 해가지고 최고 기록한 사람 내가 뭐 줄게 이런 식으로 하던가 뭔가 보상을 주면은 학생들이 막 하고 하니까는 저는 그런 식으로 항상 재밌게 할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그럼 보통 선수들 멘탈 케어는 어떻게 하세요?
근데 저는 이제 대학생 애들이다 보니까 강하게 이제 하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따로 불러가지고 이제 얘기하죠. 네. 그래서 정말 안 되는 게 뭐냐 이러면서 그러면 이제 얘기하면서 사실 저는 때로는 제가 들어주기만도 해야 되는데 자꾸 제가 해결책을 주려고 해서 또 그게 또 문제긴 해요.
음,
애들은 그냥 말만 해도 좀 풀릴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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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그렇게 해보면서 만약에 말한 게 잘 되면 야 오늘 이렇게 해봐, 너 신경 썼어? 이렇게 신경 썼대요. 그러면은 야 신경 쓰니까 다르잖아 이러면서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조금씩 나아지는 것들도 이제 피드백 해주고.
음,
네, 저는 어렸을 때 일지를 썼어요.
음, 음.
근데 그거 이제 강제로 어렸을 때는 무조건 이거 안 쓰면 혼나는 거야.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일지 쓰고 그러면 그게 이제 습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게 잘 됐고 어떤 게 안 됐는지 돌아볼 수 있고, 근데 학생들도 자기가 그걸 쓰면 제가 그걸 보고 이제 피드백을 줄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남아 있습니까?
저 쓰던 거?
예.
예.
아, 예.
근데 그거는 있는데 뭐 지금 봐도 진짜 웃겨요.
예.
그냥 오늘 있었던 그 스케줄에 대해서 막 써 있고 그땐 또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쓰라고 하니까 쓰다 보니까 그랬고 제가 이제 조금 크면서는 약간 일기랑 일지를 병행하면서 썼고 뭐 그렇게 해서 썼죠.
예. 음, 네.
제가 그냥 생각한 건데 사실 2주에 한 번씩 만나는 거잖아요, 저를. 그러면 2주 동안에 운동하는 거를 일지를 싹 다 적게 하고 거기에 얼마나 힘들었느냐가 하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폴라 이거 심박수 측정하는 게 가능하면은 그걸 무조건 차고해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데이터를 무조건 기입. 그렇게 해가지고 2주 동안 이 선수들이 어떻게 훈련을 계속했고 수치가 어떻게 좋아지는지를 제가 평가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2주 뒤에 딱 만났을 때는 6번을 만난다고 하면은 첫 번째는 뭐 일단은 맨 처음에 만나서 훈련을 한번 해야겠죠. 그러면 체력, 그리고 그 다음이 근력, 그리고 6주 동안 하면서 유연성은 무조건 기본 탑재. 그러니까 첫 주가 유연성 체력, 두 번째 주가 유연성 근력, 세 번째가 유연성 파워, 그리고 네 번째가 유연성 뭐 기술,
뭐 그런 식으로 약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기술.
그리고 다섯 번째가 유연성 뭐 무슨 뭐 민첩성 막 이런 걸로 해가지고 제가 이거에 맞게끔 6주 3개월 동안 쭉 짜놓으면은 2주 올 때마다 저번에 내가 숙제 줬던 거 하고서 같이 운동하면서 다음 주에 할 것 좀 알려주고, 그리고 폴라 같은 거야 지도자 선생님들이 좀 해달라고 하면 돼.
카테고리로.
캡처 같은 거 이런 거 기술적인 거는 좀 해달라고 하면 되고, 선수들은 일지 적는 거 중요하니까 저도 일지 다 적었으니까는 일기처럼 오늘 운동 뭐 했는지 싹 적고, 그리고 뭐 잘 된 점, 안 된 점.
네네. 일기처럼
근데 거기에 이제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저는 썼었죠. 그걸 무조건 의무적으로 쓰라고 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훈련일지 뭐 다음 주 수요일에 한다 보면은 이제 매일매일 안 쓴 친구들은 야, 씨, 큰일 났다 이러면서 쫙 쓰고, 예, 가라로 써가지고
가라로 쓴 애들.
마지막에 한꺼번에 막 쓰는 경우도 있고.
가져오고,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는 무조건 검사를 맡았었어서, 그러면 일지를 적으니까는 운동 부하는 제가 다 체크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2주 동안 만났을 때는 이제 전주에 오늘 하고 2주 동안 갔다 오고 2주 뒤에 만났을 때는 오늘 했던 거 능력치를 다시 재평가해가지고 얼마나 늘었는지 보고,
예.
그렇죠.
그리고 다음 주에 할 거 해가지고 보내고, 그 다음 2주에 만나면은 그 전주에 근력했던 거 테스트 한번 보고 얼마큼 늘었나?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일지랑도 쫙 비교를 해보면 되잖아요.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확 느는 게 아니고 일지에서는 뭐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제가 시킨 거를 매일매일 2주 동안 해야 되는 거니까 성실성이 당연히 잡힐 거고, 팔굽혀펴기 무조건 1분 동안 몇 개 하는지 매일매일 해가지고 주세요. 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감독님은 어렸을 때 왜 이렇게 태권도가 재밌었습니까?
모르겠어요. 그냥 맨날 태권도 가서 친구들 뭐 이렇게 노는 거 재밌었고, 그냥 체육관 뭐 단 따고 이게 하나씩 올라가는 것도 재밌었던 것 같고, 그리고 중학교 때 선수할 때는 힘들었거든요.
아, 이유 없이? 네. 응. 성장. 네.
운동 너무 힘든 거예요.
어.
뭐 이렇게까지 힘들어. 그래서 진짜 뭐 오늘은 막 거짓말 치는 거죠. 오늘 버스가 잘못 탔다 막 이러면서 친구랑 놀고 싶고 한데 못 가니 버스 잘못 탔다.
음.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선생님 다 아시는 것 같다. 죄책감 느끼면서 얼른 가가지고 운동하고 했는데, 그런데 이제 그때는 계속 지는 거예요.
음. 음.
그랬는데 그 다음에 이겨. 막 금메달을 계속 따는 거예요.
음.
또 그게 진짜 재밌었고.
음.
그러고 나서 이제 고등학교 이렇게 가면은 또 새로운 친구들 만나고, 그리고 그 소소한 그냥 그런 걸 찾는 것 같아요.
음.
그렇고 전지훈련 가서 했을 때 뭐 다른 친구들도 사귀고 뭐 이런 것도 재밌었고, 네, 친구들 만나고 이렇게 재밌었고, 그리고 또 대학교 와서는 그냥 이제 뭔가 이제는 목표가 생기는 거죠.
어.
내가 국가대표를 해야겠다.
음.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했고.
음.
그래서 거의 그 이후에는, 그 전에는 그냥 재밌어, 뭐가 재밌는지 모르게 재밌었다면 여기 오면서는 그냥 제가 목표를 설정하고 이제 도달하고, 뭔가 이제 실업팀을 가서는 뭐 월급을 받고 이렇게 뭐 돈도 모으고 뭐 그런 재미도 느끼고 뭐 그런 것들로 이제 계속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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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늦게 시작해서 조금 더 다행이었나 싶기도 한 게, 더 일찍 시작한 친구들은 더 일찍 잘했거든요.
음.
근데 그 잘한 게 지금 보면 전국대회에서 잘했을 때 그때는 와 이거 막 세상 다 가졌죠. 전국대회 1등인데.
음.
근데 더 위에 뭔가 있는지 모르고.
음.
근데 그 친구들은 여기 전국대회 1등 계속 하면서 좀 빨리 식어서 그만둔 친구들이 있었고, 전 좀 늦게 시작해서 좀 이제 늦게 이제 한 게 있었고.
음. 아.
이제
그럼 오늘은 뭐 하여튼 뭐
아니, 아닙니다. 네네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들 하셨습니다.